진짜 몇 명한테 차인 거야?
아니, 한 명.
현숙이, 정숙이.
현숙이는 그거 차인 거야, 그거?
차인 거지. 계속 영수의 그녀들에게 밑도 끝도 없이 계속 차이면서. <laughs> 왜 이렇게 동네 북 같냐?
아, 그만해요.
아니,
그만해야지.
왜 이렇게 동네 북 같냐?
아니, 어, 그렇게 하다 까불다 이혼당하지. 아, 다 그렇게 나 적당히 해야지. 내가 다 받아준다고 그게 전부라고 보여?
암막 커튼 다 치고 누워있을 때가 제일 행복해. 이렇게 화난 걸 별로 안 좋아해.
상철 씨는 이제 안 맞구나를 느끼게 될 것 같은데.
아, 그래?
안 되겠다.
아, 나는 암막 커튼에 대한 좀 안 좋은 기억이 있어가지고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암막 커튼이거든?
왜? 너무 좋은데?
너무 좋아?
아, 여기를 마지막 날에 올라와 보네. 오늘 만약에 내가 정숙이 보고 그래, 아, 뭐 너 알아서 해.
응. 응.
뭐 이렇게 해가지고 나갔으면 어땠을 것 같아?
그럼 정숙이가 나 선, 최종 선택했겠지. 그럼 정숙이가 나 선, 최종 선택했겠지.
자신감. 자신감.
당연한 거 아니야?
그렇게 만들겠다, 만들었겠다는 거잖아.
아니, 그렇게 만들, 아니,
그렇게 만들었겠다는 거잖아.
아니, 내 의지가 아니야.
이러니까 사람들이 쉬운 남자라고 하는 거야.
아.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아니. 시작이 내가 이렇게 얘기했어. 현숙이 놔줘서 접근하기 <laughs> 시작했다고.
아, 상철이, 상철이 근데 접근 쉽지 않았어.
상철이 관리를 잘한 걸 수도 있잖아.
아니, 아니, 언니?
아니야!
상철은 너무 쉬운 사람이야, 언니. <laughs> 약간 내 생각에는 지금 약간 상철 약간, 아니, 아니, 여리긴 한데 약간 종이장 같은 사람.
왜?
아, 이 모든 원흉은 옥순 씨였어.
옥순 씨가 나팔이에요, 나팔.
아니, 옥순 씨.
여려 진짜 여려.
어, 여린데 종이, 종이장 같은 사람이야.
좋은 사람이야.
아, 쉬운 남자였어?
아니, 아니, 근데 상철은.
아, 진짜.
어.
옥순이 뭐라는지 알아?
뭐라는데?
상철 쉬운 남자야 이랬다니까.
음.
옥순이 큰일 났네.
옥순 씨.
옥순이가 말을 많이 했네.
아닌데?
그렇게 보여, 보여졌다는 거잖아 지금.
난 내가 그러니까 내가 뭔가를 했기 때문에 그렇게 봐여졌다는 거 아니야.
그래도 일단 하찮은 게임에서부터 이미 손, 손을 갖다 팔았고.
어, 그거는 어 그랬지. 근데 그게 왜 쉬운 거야? 도와준 거지.
쉽게 보이지만 쉬운 남자는 아니에요. 묵직한 남자입니다.
그럼
그래, 쉬운 남자 아니야.
예.
잘 웃어줄 수 있는 남자일 뿐인데.
음.
웃으니까 그러지 뭐.
사람들은 지금 뭐 아니다 싶으면 막 이렇게 좀 뭐 그러면 선을 그어주잖아, 상대방한테.
음, 음. 하다 말지.
상대방을 배려해서.
어어어. 나 선 걷잖아.
아, 그래도 이제 나는 다 접었다고 하면서 그 다음으로 막 그렇게 생각한다고 말할 수도 있잖아.
음.
말하고 다니.
아, 근데 난 얘기했어.
뭐를?
껌 대신 닭 싫다고.
꽁 대신다.
어, 나한테 그랬어. 나 포기하거나 바뀌거나 까이면 나 다시 올 수도 있다 이러는 거야. 그래서 어, 나 꽁 대신 닭 싫은데? 오지 마. 막 그랬어.
다시 올 수도 있다. 진짜 몇 명한테 차인 거야?
아니, 한 명.
현숙이, 정숙이.
현숙이는 그거 차인 거야, 그거?
차인 거지. 전 남친이라고 <laughs> 얘기했잖아. 자기 스스로 전 남친이라고 얘기하네요.
그냥 나는 그냥 그렇게 그냥 얘기하길래 그냥 알았다라고 가만히 있는 건데
뭐 이건 순자 씨 방식의 어떤 확 굳히기죠.
음.
음.
예, 대화를 통한 굳히기를 좀 하고 싶어서 순자 씨가 나름대로는 이런 식으로 이제 이야기를 좀 꺼내는 것 같아요.
근데 상철 씨가 듣기에는 계속 너무 약간 어, 너무 쉬운 남자, 남자 이렇게 보이니까 기분이 안 좋을 수밖에 없죠.
의심하는 것 같으니까. 음.
계속 영수의 그녀들에게 밑도 끝도 없이 계속 차이면서 <laughs> 계속 영수의 그녀들에게 밑도 끝도 없이 계속 차이면서 <laughs> 밀리고 있는 그 심정이 어떠냐고. 어땠냐고.
그냥 좋게 생각하면 안 돼? 그냥 그만큼 내가 고향 같고, 어?
왜 이렇게 동네 북 같냐?
아이, 그만해요.
아니, 어,
그만해야지.
왜 이렇게 동네 북 같냐?
아니, 어, 동네 북 같다니.
계속 두들기. 계속 여기저기서 두들기는데 세게 두들기는 건 아니고 <laughs> 동네 북.
아, 그런 거야. 상처받잖아.
아니 그렇게 보였나 보지.
어?
그렇게 보였나 보지.
이 얘기는 곧 상철 씨가 순자, 나 그냥 순자 최종 선택 할 거야. 어, 됐지? 이제 그만해. 우리한테 집중해. 이런 얘기를 해주길 바라는 걸 수도 있어요.
어, 그렇지. 어, 맞아.
음.
예, 그런 얘기를 바라는 걸 수도 있어요.
그 전에 계속 긁는 거죠.
예, 근데 저렇게 많이 긁으면 그런 얘기 안 나와요. 상철은.
그럼요, 안 나오지.
예.
그 마, 만인의 후손, 만인의 후손,
아니야, 왜 자꾸 그런 얘기를 해.
아, 뭐.
아니네, 무슨이?
마, 만인의 꽁 대신 다.
아, 이미지 그렇게 만들지 마.
점점 이제 올라온단 말이에요,
음.
그럼 올라오죠.
저게.
아니, 내가 착하고 편하니까 그냥 그렇게 느껴지게 해주는 거지, 내가.
근데 그렇게 계속 받아, 바, 그게, 그렇게 그들, 그녀들이 안식처로 생각하게끔 할, 할 거예요?
아니, 그, 그렇게 하다 까불다 이혼당하지. 아, 다 그렇게, 나, 아, 내 과거를 얘기하면 그거야.
아, 진짜?
어, 적당히 해야지. 내가 다 받아준다고 그게 전부라고 보여?
아니 뭔가 아슬아슬하다 이제.
음.
어.
그게 여기까지 막 떨리면서 말할 일이야?
아, 떨렸어?
아, 진짜 무섭다. 그, 그런 사람들이 더 무서워.
무섭다고?
착한 사람들이 더 무섭대.
아, 그걸 선 넘지 말라고. 아니, 진짜로.
어, 말투 봐.
어.
눈빛이랑.
아니,
저게 딱 남자가 저 정도로 딱 하면 빡 하잖아요? 그럼 저 그만하라는
멈춰야지.
그치.
거거든. 근데 계속 저걸 장난으로 해가지고 눈치가 정말 어떡하냐.
근데 네, 순자 씨는 저런 장난으로 이런 애정 표현을 한- 하는 것 같아요.
안 돼요, 근데.
네.
이것도 적당해야죠.
음.
음.
그래서 눈치가 필요한 거예요.
그럼.
예.
무섭네. 까불면 안 되는구나.
어?
까불면 안 되는구나.
상철 씨니까 저 정도예요.
그럼.
그럼 순자 씨 눈치 챙겨야 돼요.
아니, 까불면 안 되는 게 아니라 그냥 좋게 해줄 때 분위기 파악하라 이거지. 음.
어, 그치 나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어? 아니, 아니. 그냥 그런 타입이다. 음. 순자 어떤 성격인데?
굉장히 어둡고 엄청 조용하고
음, 음.
사람들한테 관심이 없고.
반대로 얘기하는 거예요?
아닌 것 같은데.
뭐야? 왜 반대로 말해?
나는 집에서 침대에서 암막 커튼 다 치고 누워있을 때가 제일 행복해. 암막 커튼 다 치고 누워있을 때가 제일 행복해. 이렇게 화난 걸 별로 안 좋아해.
상철 씨는 이제 안 맞구나를 느끼게 될 것 같은데.
아, 그래?
안 되겠다.
무슨 생각해?
응?
무슨 생각해?
아, 나는 암막 커튼에 대한 좀 안 좋은 기억이 있어가지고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암막 커튼이거든?
왜?
아!
와, 어떻게 또 암막 커튼에 대한 안 좋은 기억이 있어?
들어보자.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암막 커튼이거든?
왜?
응?
아, 그 안 좋은 기억이라서 물어보기가 그런 거- 대답하기가 좀 그런가?
이제 내려갈까?
아, 끝났네요.
아.
이제 내려갈까?
나 방에 가 있어. 나 좀 정리 좀 하고 올게.
자, 혼자 가죠?
아, 근데 상철 씨 상처 좀 받은 것 같은데?
음. 네.
이거는 상철 씨니까 참은 거야, 저 정도로.
음.
아, 왜 이렇게 선을 넘지?
아, 그래.
그러니까 상처 받았네.
근데 우리가 봐도 그랬잖아.
그러니까 여러분들 살면서 약간 허허허 하면서 받아주는 사람도 있잖아.
그래, 맞아. 네.
그런 사람들이 여러분들 제일 무서워요.
맞아.
제일 무서워.
그런 사람들한테도 선이라는 게 있는데
그럼.
칼이야.
그걸 건드리면 그냥 날아가거든.
진짜 다 바보가 아니에요.
그냥 나 그런 사람도 있어요.
음.
웃으면서 다 단두대에 슬며시 올려놔.
음.
예.
단
<laughs> 어, 이거 무섭다.
그럼.
진짜야.
순자 씨도 이제 아는 거예요.
뒤늦게.
아, 후,
알지, 이제 알지.
뒤늦게.
후회됐겠지. 아, 내가 너무 그랬다.
어, 뒤늦게 뭔진 몰라도 잘못됐다.
음.
저 진짜 엄청 무서웠어요. 여기 막 이렇게 안면 근육 막 떨리면서 막, 막 이렇게 <laughs> 막 무서운 표정 짓고 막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겁이 나가지고 막 떨었던 것 같아요. 음. 좀 마음을 좀 차분히 가라앉히려고 했던 것 같아요. 들어와서. 음.
어떻게 같이 먹어요.
어, 아니, 아니, 나 잠깐만 좀 가보고.
음, 아무도 없어. 가도 돼.
아, 그래도 또 부르러
아, 저기, 아니, 영자 간 것 같은데?
그래도 챙기러 가는 거야?
가네. 아,
순자를.
순자님!
아 순자 방도 아니에요?
음. 정숙 씨 방 같은데?
어느 쪽이지?
영숙 씨 방?
어? 순자방 저쪽이야.
아, 예, 저기.
<laughs> 번지수를 잘못 찾았습니다.
아유,
순자야.
아유, 말하지 말고 내가 잘못.
상철이 알았지? 기다린다 한다. 앞에서.
순자 씨도 좀 마음이 싱숭생숭한가 봐요. 예, 친구랑 뭐 전화도 하고. 어.
왜? 왜?
화났지?
아니?
아, 상철 씨 대단하다.
그러니까.
좋은 사이면 사이일수록 친하거나 사랑하거나 뭐 이런 사이일수록 좀 지켜야 하는 난 선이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러니까 옛날에도 좀 그래가지고 일이 있어서
그래서 지금 어떻다는 거예요? 정확하게 말을 잘 못 알아듣겠어요.
좀 존재, 그러니까 내가 하는 행동이나 생각이나 이런 존재 자체가 좀 가볍다는 식으로 내 얘기를 좀 받아들여 갖고 중간에 그 사람의 어떤 존재를 무시하고 머리 끝까지 올라앉고 깔고 뭉개려는 그런 거를 내가 몇 번 느낀 적이 있는데, 약간 그런 게 비슷한 게 조금 느껴져가지고 내가 여기서 스탑 한 거거든.
이해돼? 음.
과거와 나를 자꾸 그걸 대입해서 생각하는 것 같아서 기분이 안 좋긴 해요.
아니, 그거 그게 문제예요. 그 문제는 아닌 것 같은데.
아, 잘못 봤는데 지금.
음.
과거의 그 사람과 동일시해서 생각하는 게 아니라,
아니야, 그 말부터가 그, 그랬어. 나 과거에 그 암막 커튼에서 안 좋은 기억이 있어서.
아, 그 부분을 생각하는구나.
아니, 난 그 과거에 안 좋은 기억을 심어준, 암막 커튼에는 안 좋은 기억을 심어준 그 사람이 아닌데, 내가 그 암막 커튼이 아닌데?
어, 그
내가 한 게 아닌데?
본질이 그게
어, 그치.
그치,
아니고,
예, 예, 예.
그치. 어, 포인트 그게 아니지.
포인트가 거기 아니야.
너의 말투, 나를 대하는.
뭐 영원한 이순이었다가 뭐, 어? 뭐 여기저기 뭐 까이고 다녔다가 뭐 쉬운 사람이었다가 뭐 이렇게 자꾸 나를 좀 모자란 사람으로 이렇게 자꾸 얘기를 해서 했, 근데 그 다음에 조금 그 뒤부터 내 기분이 조금 상한 거야. 나는 순자한테 멋있어 보이고 싶은 사람이니까.
근데 내가 그 말을 지어서 한 게 아니고 계속 나한테 말이 들어오잖아요.
음,
그 말이 계속.
음,
내가 좋다고 하는 사람을 얘네들은 그렇게 말을 하고 있으니까 계속 며칠째
아,
남 얘기를 뭐하러 들어요. 본인한테 물으면 되고 본인이 느끼는 감정만 보면 되는 거죠.
당사자한테 확인도 받고 싶고 진짜 그랬나 안 그랬나 내가 깎아내리려고 하는 말이 아니라
깎아내린 거예요, 그게.
음.
그놈의 카더라 통신.
내가 그
아.
아, 그러니까 순자 말이 아니, 아니었구나.
말을 지어 그 말을 내가 지어내서 깎아내린 게 아니라니까.
그냥 나한테 이제 확인받고 싶어서 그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구나. 음. 근데 순자도 그래 보였어?
난 모르죠. 남한테 어떻게 행동을 했는지. 그래서 물어본 거라니까요.
아, 나, 나 얘기했잖아. 나는 하루 일과나 이런 것들을.
그래서 내가 물어본 거예요. 그래서 모르니까 내가 남한테 어떻게 했는지 어떻게 알아. 그래서 물어보고 듣고 뭐 이런 거지.
근데 아까는 물어보는,
더 안 좋아질 것 같은데요. 워, 워, 워. 이제 그만 얘기해야 될 것 같아. 이거 얘기하면 할수록 답이 안 나와요. 안 될 것 같아요.
본질은 상철 씨가 기분 나쁜 걸 알아야 되는데 전혀 몰라요.
예. 이해 못해요, 지금.
모두에게 다 친절하고 편하게 다가올 수 있는 사람이면 어떡하냐고요. <laughs> 그럼 제가.
그렇지 않아.
근데 상대방도 그렇게 느끼고 있으니까 확인하려고 물어본 거였다고요.
그러니까 왜 그런 얘기들이 나오고 그렇게 보였는지도 나도 잘 모르겠네.
모르면 뭐 어쩔 수가 없지.
자, 마음이 상했기 때문에 대화가 될 수가 없습니다.
내가 화낸 거에 대해서는 사과를 할게. 그런 의도가 아니었는데 내가 거기에 대해서 화를 낸 거면.
아니, 뭐 화를 내지는 않았지. 화를 낸 건 아니지.
그 말밖에 못하겠네. 이제 설명 다 듣고 나니까 오해해서 미안하다는 말밖에.
저렇게 먼저 미안하다고 하는 사람 거의 없어요.
이거 명장면인데요. 야, 상철 씨.
그 아까 그 갑자기 그렇게 돌변해서 화내는 거 보고 무서워서 그게 걱- 걱정이 되죠. 그, 그 어떤 포인트에서 화가 나는지를 모, 모르니까 그, 그런 식으로 계속 대화를 하면은 살얼음판을 걷는 것 같은 대화를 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또 언, 언제 어느 순간에 화가 날지 모르니까. 네, 생각을 좀 저도 혼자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장난기가 많은 사람들은 사실 자기가 장난이라고 툭툭 던졌는데 그게 그 사람한테 꽂히는지를 모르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 모르는 경우 많아. 음.
예, 순자 씨 같은 경우에도 장난기는 많은데 내가 던진 말이 저 사람한테 상처가 될까를 잘 못 느껴서 그런 거라고 이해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치. 음.
그런 사람도 분명히 있으니까요.
네.
예.
이 암막 커튼이라는 거에 대해서 또 제가 과거에 좀 낮에 암막 커튼 치고 사는 거를 좀 이전 결혼 생활할 때 그걸 싫어했는데 이제 그게 또 갑자기 <laughs> 불컥 생각이 나더라고요. 의식의 흐름들이 거기까지 가버린 거예요. 이게 이게 암막 커튼이 문제가 아니거든요.
음.
저희는 네, 이해합니다.
사실이 아닌 네, 그런 얘기들에 대한 거를 막 해명을 해야 되니까 갑자기 막 좀 화가 났었습니다.
이해하죠. 네.
사실관계에 대한 오해는 푼 상태라고 생각하는데 서, 그 순자님의 기분은 이미 상해 있다. 네, 요런 게 이게 지금 네, 제 생각입니다.
자, 상철. 순자랑 계속 좀 막 이게 마지막이 좀 찝찝해서 지금.
순자야.
왔다. 엄청 멋지게 하고 왔어. 조금 기다려요. 세팅할 때까지.
응, 응.
응.
멋지게 하고 왔다고?
엄청 멋지게 왔어. 원피스 입어 무조건 하얀색으로. 다 했어.
알았어? 그럼 좀 나가서 얘기할까? 믿음에 대한 뭐 소문이나 그런 거에 대한 이런 거는 어느 커플이든 언젠가 한 번은 터질 문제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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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어떤 각자의 개인이 보고 느끼고 했던 것들은 서로 쉽게 얘기할 수 있고 확대 재생산될 수 있겠더라고.
응, 응, 응,
그러니까 모든 거 진실을 확인하고 싶으면 나에게 와서 확인하고
응, 응, 응,
나를 믿어줬으면 좋겠어.
응,
그러면 모든 게 아무 일도 아닌 거야.
응.
그리고 나는 그걸 어제 그게 순자의 생각인 것으로 오해를 했고 표현함에 있어서 그리고 사실 뭐 그런 거야 지나치면 그만이긴 한데 그냥 너무 계속 듣다 보니까 그냥 <laughs> 좀 그랬던 거고.
어.
음.
순자 씨 풀어주려고 좀 오히려 노력을 많이 하는데
그래서. <laughs> 아니, 아니.
어.
응.
그래서 야, 앞으로도 날 좀 믿어달라고 얘기하고 싶었어.
응. 음.
음.
제 차례가 올 때까지 또 고민을 하기는 할 것 같아요. 아무 생각 없이 천진난만하게 장난치면서 막 대화하고 있는데 어느 부분에서 기분이 나쁠지 제가 그 과거는 겪어보지 않고 미리 말도 안 해줬기 때문에 모르니까 살얼음판 <laughs> 걷는 느낌으로 말을 하게 되지 않을까라는 걱정이 되기도 하, 하고 있어요.
이들은 사실 이제 빨리 커플이 돼서 나가서 딴 사람들 이 얘기 차단하고 자기들끼리만 집중하면 되는데 이 안에서 이제 이런저런 이야기들 많이 듣다 보니까 오히려 순자 씨가 아, 좀
네.
음, 실수를 좀 했죠.
의심이 좀 많아졌던 것 같아요.
보라색 좋아한다고 하는데 꽃이 보라색이 없어서 포장지로.
아, 상철 씨 뭐야?
아, 이 순자 씨 이런데 상철 씨를 놓치면 큰일 나요.
아, 이건 놓치는 건데.